자, 먼저 강의 계획서 잠깐만 볼게요. 네, 강의 계획서 보면은 어, 시험 시간은 일단 오십 분으로 정했어요. 오십 분으로 정해서 어, 좀 타이트하게 보시라니. 오늘도 사실 실전 문제라면 턱없이 부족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미 오픈되어 있는 자료라서 좀 많이 냈어요. 아, 그래서 자꾸 써보게 하려는 취지라는 걸, 예, 염두에 두시고, 어, 반복이에요, 반복. 알고 있다 그래서 안 풀어보시면 안 돼. 써보셔야 된다고. 예. 예, 손으로 합격하는 거예요. 손으로. 어, 머리로 합격하는 거 아니고. <laughs> 물론 머리도 작용하지. 예, 근데 써보는, 써보는 사람이 이긴다고. 예. 예, 그 다음, 그, 한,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뭐, 교재는 기존에 같은, 어, 어, 보던 자료 계속 반복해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새로 나눠드린 자료만, 어, 뒤에 덧붙였어요. 그러니까 기존 봐, 봐오신 분, 자기가 보신 분 체크 이후부터 이렇게 덧붙여서 붙여놓으시면 돼요. 어, 그리고 뒤에 보면 사실 원래 커리는 오월 사일부터 있었어요. 원래는. 근데 시험 일정이 좀 땡겨졌죠. 그러니까 시험 일정이 땡기니까 학원 일정도 불가피하게 이렇게 앞으로 좀 땡긴 거예요. 그래서 오월 일일부터 하다, 하다 보니까 그래도, 어, 부족하단 말이에요. 막판 한 보름 이상은, 보름 내지 이십 일은 개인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그러면, 어, 그런 거 염두에 두는 바람에 연강이 불가피하게, 원래는 없었어요, 연강이. 근데 원래, 에, 자료에는. 근데, 그 원래 강의 계획서는. 근데, 에, 이게 오월 십사일 날 연강이 하루 있어요. 그래서 그때 시험을 어떤 식으로 볼 건지는 그때 가서 말씀드릴게요. 예. 그러니까 오월 십사일, 십사일 날 오후가 저당권 비전전쟁, 저당권 파트에 관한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습 시험이잖아요, 지금. 예습 시험인데, 어, 오후에 또 시험 보기 뭐 하지? 그러니까 그때는 진도를 나가고, 제 생, 제 지금 예, 예정이, 어, 월요일쯤에 민법 총칙 그 부분을 시험을 보질 않고, 저당권 파트를 보는 식으로 한번 써보게 하려는 취지로, 어, 좀 더 중요도 있는 부분을 한번 써보게 하려는 취지라는 거예요. 제, 제 말은. 그래서 그때 가서 구체적인 것은 언급을 해드릴게요. 하여간, 어, 연강이 불가피한 부분이 좀 있다라는 거. 예. 그렇게, 그리고 진, 요 진도대로 나갈 거예요. 예측 가능성 있게. 예, 그래서 진도에 맞춰서, 어, 복습, 예습든, 예습이든 복습이든 하시기 바라고. 어, 제, 기, 제 기억으로는 사순, 삼 순환이죠. 마지막 최종 파이널도 십사 회로 잡혀 있었는데, 시험 일정 갖고 십삼 회로 어, 잡힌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라는 거예요. 예. 나중에 강의 계획서 같은 건 이제 다 나가겠죠.
자, 오늘 문제 간단하게 보죠. 자, 오늘 문제는 그 뒤에 우리 교재 뒤에도 있는 자료고, 어, 요건사실론 부교재에 문제 있는 자료이기도 해요. 어, 똑같이 냈어요. 어, 똑같이 냈고, 어, 연수원 사례 자료고 나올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에요. 채권자 대위소송 파트와 관련해서. 그래서 에, 시험 갈 때까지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래요. 자, 첫 번, 첫 번째 문제를 보면, 첫 번째 문제를 보면, 사실관계가 갑이 매도인이고 원고하고 피고와 피고가 공동으로 어, 일종의 지분 형태로다가 어, 일억 원인데 오천만 원, 오천만 원 투자해서 어, 매수했다라는 거죠. 자, 이 사안도 사실 어, 그리고 또 등기는 피고 앞으로 해놨어요. 자, 원고와 피고가 갑과 매수하고 그 다음에 피고 앞으로 등기했다. 요 법률 그 구조를 생각해 보셔야죠. 어, 원고, 원고, 피고가 매수하고 피고 앞으로 돼 있는 이분의 일 지분은 자기가 사고 자기 앞으로 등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별 문제 없다고. 자기가 사고 자기 앞으로 돼 있는 등기야. 근데 원고가 오천만 원 투자해서 매수하고 등기를 피고 앞으로 해놓은 것을 요거를 뭘로 해석해야 될 거냐라는 거예요. 명신탁으로 해석해야 된다라는 우리 판례도. 요게 판례 사안이거든요. 요 판례 사안이에요. 어, 원고와 피고가 이분의 일 매매대금 투자해서 매수하고 피고 앞으로 모두 등기, 전부 등기했을 때 이분의 일 지분, 원고 부분이죠. 이분의 일 지분에서는 뭘로 보냐? 명의신탁인데 그 중에서 중간생활등기 명의신탁이냐 계약 명의신탁이냐라는 관점인 거예요. 올해 법원 사무관 승인시험 어, 이천십육 년 사월 달에도 요 명의신탁에 관한 문제가 나왔는데, 물론 명의신탁하고 그다음에 사행위 부분하고도 연결된 부분인데, 우리 법무사 뭐 자꾸 연, 연, 연관 연장선상에 있는 것들이죠. 아, 그 분위기인 거예요. 분위기. 명의신탁과 사행위 취소, 명의신탁과 사행위 이런 부분인 거죠. 거기서도 어, 그 대사안이 에, 등기 명의신, 그러니까 계약 명의신탁이냐 삼자간 등기 명의신탁, 요것이 쟁점이 됐어요. 자, 매, 지금 매도인하고 신탁자가 그, 그러니까 그 계약 해석의 문제, 이제 당사자 확정의 문제이기도 하죠. 누구하고 누구하고 매매 계약의 당사가 됐냐라는 거예요. 신탁자하고 매도인이냐, 아니면 수탁자하고 매도인이냐라는 거예요. 수탁자하고 매도인이면 계약 명의신탁이죠. 어, 물론 선, 매도인이 선이냐 악이냐에 따라서 선의 매도인의 계약 명의신탁일 수 있고 악의 매도인의 계약 명의신탁이 있어요.
자, 그 구별 문제예요. 사실 구별이 애매한 부분은 어떤 분이냐면 신탁자가 매매계약의 당사자가 됐는데 에, 등기를 등기만 제삼자 수탁자 앞으로 했은 경우라면 뭐 삼자 간 등기 명의신탁이고 중간생략 등기 명의신탁이에요. 근데 수탁자가 매매계약, 매매계약을 체결한 거예요. 매매 명의, 그러니까 계약서에도 수탁자, 또 어, 등기도 수탁자. 자, 요것을 삼자 간 등기 명의, 그러니까 누가 계약의 주도적 지위를 갖고 계약을 체결했냐라는 거군요. 단순히 예, 수탁자로 계약 명의, 계약서가 작성돼 있고, 어, 물론 신탁자가 계약금하고 중도금 지급해요. 그러니까 판례 사안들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당해 사안이 수탁자가 매매계약의 당사자, 아, 매매계약서를 체결하고, 물론 신탁자가 먼저 매도인하고 접근을 했겠죠. 그리고 자기 앞으로, 어, 등기하기가 어려울 것 같으니까, 왜 예를 들어서 그 법원 사무관 승인신 문제가 그래요. 어, 농지취득자격증명을 필요해, 매수인은. 근데 농지취득자격증명을 필요한데 신탁자, 어, 매, 실제로 매수하려는 자, 실질적 매수인이죠. 그 자는 자신이 농지, 농지취득자격증명 갖출 요건이 못 갖춰. 어, 못 갖췄기 때문에 수탁자 앞으로 계약서를, 수탁자 앞으로 계약서가 대, 작성이 돼야 되고 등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런 사안에서는 비록 신탁자가 매매대금 지급하고, 어, 했다고 치더라도, 어, 수탁자가 계약서 이름이 돼 있고 수탁자 앞으로 등기했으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특별한 사정이 뭐냐면, 예, 신탁자에게 소유권을 귀속시킬 만한 그 의도였을, 그러니까 매매계약서 작성이죠. 그럴 의도였다고 보이지 않는 한 두 사람 사이 신탁자 사이 명의신탁 관계는 그들 사이의 문제고, 매매계약 당사자는 누구로 보냐? 원칙적으로 수탁자가 매매계약 당사자가 되고, 어, 그럼 뭐라는 거예요? 삼, 사, 어, 계약 명의신탁이라는 거예요. 계약 명의신탁인데 신, 신탁자가 그것을 알, 매도인이 그것을 알고 있어. 그럼 뭐야? 악의 매도인의 계약 명의신탁이라는 거예요. 자, 악의 매, 그러니까 문제 실제 실무에서도 그럴, 그럴 것이고, 구별이 어려운 분이 악의 매도인의 계약 명의신탁과 중간 생략등기 명의신탁의 구별이 어려울 거예요. 아, 자, 선의 매도인이라면 문제없어. 선의 매도인이라면 당연히 그 계약 명의신탁이야. 그런 상, 그런 상황이라면. 그런데 악의 매도인의 계약 명의신탁과 삼자 간 등기 명의신탁, 즉 중간 생략 등기 명의신탁. 중간 생략 등기 명의신탁에서는 어, 요 사안도 그런 거예요. 매도인이 악이든 선이든 상관없어. 그건 중간 생략 등기 명의신탁이기 때문에, 에, 삼자 간 등기 명의신탁이기 때문에, 자, 결론이, 결론이 딴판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럼 좀 더 구체적인 것은 명의신탁 파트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지만은, 자, 원칙적인 판례의 주류적 입장은, 어, 대체로, 어, 계약, 악의 매도인의 계약 명의신탁 쪽으로 가요. 근데 요 판례 사안, 이게 지금 판례 사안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판례 사안, 수탁, 요 원고 이분의, 이분의 일 지분, 이분의 일 지분 형태로다가 매수해서 등기만 피고 앞으로 해놓은 이 판례 사안은 삼자 간 등기 명의신탁, 중간 생략 명의신탁으로 간 사례예요. 그래서 요 판례가 중간 생략 등기 명의신탁 사례라고요. 어, 그래서 나중에 법원 사무관 승인 시험 문제도 풀어볼 기회가 있겠는데, 그 사안에서는 악의 매도인의 계약 명신탁, 그러니까 물론 이제 매도인이 선의인 경우와 악인 경우를 나눠놓고 보고 있어요. 자, 악의 매도인일 때는 그것을 중간 생략등기 명신탁으로 볼 것인지 아니면 어, 악의 매도인의 계약 명신탁으로 볼 것인지 의사 해석의 문제라고요. 근데 판례의 주류가 계약 명신탁 법리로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계약 명신탁 법리. 자, 계약 명신탁 법리로 가면은 수탁자가 제삼자에서 처분하면, 그러니까 실익이 뭐냐면 그런 경우에 악의 매도인의 계약 명신탁인지 아니면 중간 생략등기 명신탁인지 어, 형사처벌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또 뭐 모두 악의 매, 물론 민사적으로는 명신탁 약정무효 등기무효는 똑같아. 악의 매도인이라든가 중간등기 명신. 근데 형사처벌이 달라질 수가 있어. 수탁자가 제삼자에 처분하면 악의 매도인의 계약 명신탁에서는 횡령 배임 문제가 생기나요? 안 생겨. 최근 판례에 따르면. 근데 서, 어, 중간 생략등기 명신탁이라면 그걸 어떻게 봐요? 수탁자가 제삼자에 처분하면 횡령 문제가 생긴다고요. 횡령 문제가. 그러니까 어느 쪽인지에 따라서는 실무적으로는 중요하다고요. 그러면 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수험생은? 수험생은 그와 같은 상황이라면 악의 매도인의 계약, 어, 명신탁, 계약 명신탁 쪽으로 일단 가닥을 잡으시고 그에 따라 법리 해석을 하시면 되고, 요와 같은 사례에서만 예외적으로 중간 생략등의 명신탁 법리를 적용시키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대의 문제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아, 악의 매도의 계약 명신탁 대의 법리 안 나와요. 그죠? 어. 자, 그렇게 일단 가닥을 잡으시고 좀 더 구체적인 것은 어, 명신탁 파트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요 원고 이분의 일 지분이 에, 중간 생략등기 명신탁이다, 판례 사안이다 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나머지는 어렵지 않죠? 어, 대의 법리 적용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문제 삼지 않을게요. 단, 어, 이 무자력 문제를 사, 사실관계에서 언급하고 있어. 그 끝에 가면 무자력, 뭐, 뭐 어, 증명되지 않았다, 뭐 이런 말 나와. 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채권자 대위소송은 요건이 에, 피부연 채권과 관련해서 금전 채권이라고 뭐라, 뭐라 그러는 거예요? 채무자의 무자력이 원칙적인 요건이야. 그렇지만 아, 물론 금전채권 이후에도 예외적인 경우 있죠? 어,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아, 수업 시간에 말씀드릴게요. 시간 관계상. 근데 특정 채권일 경우에는 무자력이 필요가 없어. 근데 지금 여기서는 어, 이분, 계약 삼자간 등기 명신탁이 본다면, 본다면 원고 이분의 지분과 관련해서는 소유권인 청구권, 특정 채권이라고. 그러니까 무자력이 필요 없다는 것이 증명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요 같은 사안에서 문제를 풀어갈 때 대위소송의 일반적인 성격, 법정소송 담당 쓰시고 어, 그 각각의 요건에 관한 간단하게 예, 일반적인 내용 쓰시고 사안과 관련해서 포섭시키시면 되겠죠. 어, 어, 특정 채권이니까 무자력이 요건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쓰실 수 있으면 되겠고, 여기서 관건이 중간생략등기 명신탁을 끄집어내는 것과 나머지는 어렵지 않다고요. 대위성, 대위법리로 간다는 거. 중간생략등기 법리, 대위법리로 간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문제는 이제 대위, 채권자 대위 문제로 갔을 때, 자, 원고의 그 이분의 일 지분과 관련해서 갑에 대한 소유권, 채권, 특정 채권, 그 다음에 피고 앞으로 되어 있는 등기, 물론 이분의 일 지분이죠. 나머지 이분의 일 지분은 문제 안 된다 그랬어요. 요 이분의 일 지분이 문제 된다 그랬어. 대위 법리를 갈 때, 에, 피고가, 어, 피고는 사실 대위 법리에서 자신의 제삼 채무자죠. 제삼 채무, 채무자의 항변으로 대위권자에 대항할 수 있지만, 요 갑의 원고에 대한 항변으로 대항할 수, 최근 판례 있다 그랬어요. 대항할 수 없음이 원칙이에요. 어, 그 대항할 수 없는 거 항변권, 형성권 등이죠. 대항할 수 없는. 요 원고의 갑에 대한 채권이, 예, 소유권의 채권, 특정 채권이야. 이 문제에서 보면은 십 년 넘었어요. 대위소송 제기할, 어, 날짜를 보면 한 이천구 년도쯤인데, 예, 근데, 어, 이 갑, 원고의 갑에 대한 요 소유권 청구권은 소멸시효가 어떻게 진행돼요? 매매계약 체결한 날부터겠죠? 어, 매매계약 체결한 날 보면은 첫, 사실관계 첫 번째 나와. 구십이 년 사월 오일. 이때서부터 언제면 소멸시효 완성돼? 이천이 년 사월 오일이면 소멸시효 완성된다고. 사실 소멸시효 완성됐어요. 완성됐으니까 그것을 문제 삼는 거예요. 완성됐, 완성됐다는 것도 적시하면 득점 포인트예요, 사실은. 자, 디테일한 부분이지만. 그렇지만 여기 소멸시효 완성을 채권자 대위 소송에서 주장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원칙 없다라는 거예요. 판례 쓰실 수 있으겠죠? 자, 그래서 어, 만약에 이것이 소멸시효 완성을 주장해서 원고의 피, 갑에 대한 어, 피보전 채권이 흠결됐다면 뭐예요? 대위소송은 각하예요, 각하. 그렇게 시킬 수 있냐라는 거예요. 대위소송에서 제삼 채무자가 못한다라는 거예요. 단 예외 있죠? 아, 가, 원고가 갑을 상대로 별도 소송에서 이행청구 소송이죠. 이행청구 소송에서 갑이 소멸시효 완성을 항변을 주장했다면 대위소송에서 그와 같은 사실을 주장해서 대위소송을 각하시킬 수 있냐? 있다. 예외 하나. 두 번째, 원고의 갑에 대한 요 채권, 갑이 변제를 소멸시켰다. 그것을 요자가 주장할 수 있냐? 있다. 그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대위, 피디 피보전 채권 흠결이니까 대위소송 각하시킬 수 있냐? 있다. 있다. 또 하나 최근 판례 뭐도 있어요? 원고의 갑에 대한 요 무효사유. 무효사유를 주장할 수 있냐? 있다라는 거예요. 있다. 있다. 그러니까 세 가지가 되는 거예요. 원칙 안 되는 거, 소멸시효, 항변권이지, 항변권, 피보전채권 관련해서. 그 다음에 형성권, 취소권, 해제권 안 돼. 되는 거, 소멸시효 이미 주장했으면 그것을 다시 재차 주장, 그건 돼. 그 다음에 변제, 돼. 무효, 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예. 소멸시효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소멸시효가. 일 차에서 자주 물어보는 문제고 이 차에서도 어, 문제 내기 좋다라는 거예요. 실제 연선 사례 문제도 있고 그러면 오픈돼 있으니까 물어보기 좋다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채권자 대위소송인데 살짝 문제를 일반적인 것을 내면 밋밋하니까 살짝 꼰 거예요. 그래서 이중대위 문제가 생겨난다는 거예요. 자, 원래는 매도인 B가 임야매매에서 A한테 팔고 다시 C한테 팔고 다시 원고한테 이중, 어, 미등기 전매 형태로 팔았다라는 거죠. 근데 원고가 어떻게 한다라는 거예요? C에 대한 채권으로서 A, C의 A의 B에 대한 요걸 대, 대권의 대위권을 다시 대위한다라는 거예요. 이중대위. 채권의 대위권을 피대위권을 삼을 수 있나? 있다. 채권의 대위권을 피대위로 삼을 수 있나? 그런 논의인 거죠. 이, 채권의 대위권을 피대위로 삼을 수 있다는 것은 뭐예요? 이중대위 문제라는 거예요. 이중대위도 간혹 나온다고요. 간혹. 예. 그래서 자, 나머지는 일반적인 법리와 똑같은 거예요. 자, 이중대위 법리와 관련해서 뒤에 보면 채권의 대위권 행사 통지 후에, 예, 통지 사백오 조 이 항 문제죠. 어, 사백오 조에 관한 문제에서 통지 후, 통지 후에, 예, 또는, 어, 어떠한 사실로 채무자가 알은 이후에, 예, A와 B 사이 요것을 합의 해제할 수 있는가? 두 번째 문제는 법정 해제할 수 있는가? 문제죠? 나머지 이중대위라는 것을 끄집어낼 수 있고 끄집어낼 수 있으면 나머지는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죠? 합의해제는 사백오 조 이 항에 반하는 행위죠. 어, 하지만 법정 해제는 어, 된다라는 거. 최근 전원해제 판결. 그래서 어, 법정 대위 문제도 어, 체크해 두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법정의 문제에서 판례 표현을 쓰실 수 있어야 되고 논고까지 잡으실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논고와 관련해서도 어, 법정 해제 원칙 안 되지만 예외적으로 어, 법정 해제도, 아, 법정 해제 원래 되지만 예외적으로 안 된다는 부분이 있죠. 그 표현도 쓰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득권이라면 자유자재를 쓰실 수 있어야 돼요. 암기하셔야 된다고. 음. 나머지는 어렵지 않으니까 넘어갈게요. 거기 법정 해제란 말 없는데? 없어도 뭐 채무 불이행. 그게 법정 해제를 말하는 거예요. 어. 참고적으로 연선 사례 최근 문제를 보면 종전에 합의 문제와 있고 각주 부분에 법정 해제 부분이 있었는데 그것을 문제화 시켜 놓고 있어요. 이런 형태로다가 이런 형태로 문제화 시켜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어, 사례 삼 번 문제는 사례 삼 번 문제는 자, 이것도 뒤에 연선 사례가 있는 부분이고 최근 판례이기도 한 거죠. 자, 원고가 갑에 대한 채권자로서 갑이 을에 대한 채권을 에, 처음에 채권자 대위권을 행사하는 거예요. 자, 채권자 대위권 행사에서 소송물은 뭐죠? 요 부분이에요. 시효 중단되는 부분도 요 부분이에요. 따라서 이게 문제에서 보시면 어, 사실관계 첫 번째 에, 일 번과 관련해서 세 번째 줄 보시면 이런 말 나와요. 변제기. 자, 갑의 을에 대한 채권 변제기를 이천 년 팔월 삼일로 놓고 보고 있어요. 자, 실제 문제도 그런 식으로 낼 거예요, 낸다면은. 그러면 이게 갑과 을이 무슨 상인이란 말은 없어. 그러니까 일반인으로 취급한다면, 어, 일반인의 그, 어, 채권은, 대여금 채권은 몇 년 소멸시예요? 십 년 소멸시효라는 거예요. 상인으로 바꿀 수도 있어. 물품대금 채권으로 바꿀 수도 있다고, 문제에서 따라서. 자, 그래서, 어, 문제를 잘 파악하셔서 일반 채권인지도, 어, 문제는 연선 자료는 십 년 채권으로 나와 있지만 상행위 채권으로 바꿔서 낼 수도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제 말은. 그러면 이게 오 년 소멸시효인지 삼 년 소멸시효인지 염두에 두시라는 거예요. 자꾸, 그러니까 그런 것을 염두에 두셔야죠. 실수하지 마시라는 거지, 문제에서. 자, 일반 대여금 채권이면 십 년인데, 어, 소멸시효 기산점을 이천팔 년 팔월 삼일로 볼 수 있죠? 어, 아니, 이천 년 팔월 삼일로 볼 수 있죠? 그러면 소멸시효 완성은 언제? 이천십 년 팔월 삼일이라는 거예요. 이걸 끄집어낼 수 있어야 되고, 자, 대위소송은 언제 제기래요? 어, 사 번에 있어. 이천십 년 칠월 이일 날 제기해. 그러면 채권자 대위소송 제기할 때 시효 중단된다라는 거예요. 시효 중단. 근데 대위소송 제기하니까 상대방이 무자력을 자꾸 문제 삼아. 무자력 문제 삼니까 대위소송이 아, 안 받아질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소변경을 한다라는 거죠. 소변경을 어떻게 했어요? 대위소송에서 아예 갑이라는 채권을 원고가 양도받아서 양수금 청구를 제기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지만 대위소송과 양수금 청구의 소송물은 뭐예요? 같죠? 자, 그런데 뭐 문제가 뭐냐면 소변경이라면 구소취하 신소 제기라는 거예요. 구소취하 신소 제기 시점에 시효 중단 여부를 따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신소 제기 시 양수금 청구소송을 제기할 때 가보면 어, 문제에 있죠. 가번에 어, 한 여섯, 일곱 번째 줄 정도에 이천십 년 시월 칠일 날 소를 제기해요. 양수금 청구로서. 그러면 그것은 뭐예요? 갑의 의뢰된 채권 소멸시효 완성 후라고요. 완성 후에 양수금 청구를 제기하니까 기각 아니냐라는 거예요. 실제 을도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이고. 하지만 우리 판례에서 네 가지 논거, 원래 일반적이라면 그런 거예요. 일반적이라면 구소취하, 소변경은 구소취하 신소제기이기 때문에 요 을의 제 주장이 맞는 거예요. 그렇지만 판례가 그것을 어, 판례, 판례가 어떻게 해? 그냥 바, 바꾸면 안 되니까, 그냥 제시하면 안 되니까 이유를 다는 거지. 이유를 구체하게 몇 가지를 달고 있어. 네 가지를 들고 있다고. 구체적으로. 이러이러하니까 이것은 어, 소멸시효 완성 후에 양수금 청구가 아니고 기존의 대위소송 제기할 때 소멸시효 중단 효과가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다. 왜? 첫 번째 논거, 소송물이 같다라는 거예요. 그게 가장 강력한 논거라고 그랬어요. 나머지 네 개 정도, 정도 있다 그랬죠? 그 암기하셔서 쓰실 수 있어야 돼요. 소송물이 같다라는 거는 빼먹지 마셔야 되고, 그건 꼭 쓰셔야 되는 거고, 그럼 어렵지 않더라고요. 자, 두 번째 나번 문제와 관련해서는, 자, 대위소송 음, 소장본 송달, 대위소송 통지 후에 사백오 조 이 항 문제죠. 자, 갑과 갑이 그, 저, 요 피대우를 처분하는 것도 안 되고 합의 해제하는 것도 안 돼. 예, 그 귀책 법률 관계를 해제하는 것도 안 돼. 근데 자, 을이 갑한테 이행하는 거 사백오 조 이 항에 반하느냐라는 거예요. 사백오 조 이 항을 쓰셔야죠. 어, 쓰실 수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자, 변제 갑이 을로부터 변제 수령받는 행위 대위성 통지 후 아니면 채무자가 어떠한 경로로 알은 이후에 예, 수령하는 행위도 사백오 조 이 항에 반하느냐라는 논거예요. 그럼 사백오 조 이 항을 쓰셔야지. 꼭 빼먹지 말으셔야지. 예, 그래야지 논리적이라는 거예요. 자, 을이 갑한테 변제 반하지 않죠. 사백오 조 이 항에. 하지만 면제. 면제는 뭐예요? 처분인의 의미라는 거예요. 처분. 사백오 조 이 항의 처분의 의미. 따라서 반한다. 그러려면 나머지는 어렵지 않은데 사백오 조 이 항을 빼먹지 말고 가셔야 된다. 그래야지 논리적이라는 거예요. 답안에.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뭘 온리 모의고사 보시는 가셔도 좋아요. 예. 잠깐 마이크 끊고, 이 동영상도 있기 때문에 잠깐 끊고, 어, 바로 시작할게요.